안녕하세요. 이로운 보험검증연구소의 이로운입니다. 오늘은 그 진료비 영수증 두 번째 시간인데요. 오늘은 어깨 충돌증후군으로 그 수술하신 케이스 진료비 영수증을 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단서를 우선 보자면 진단서에 뭐라고 돼 있냐면 우측 경관, 경관절 충돌증후군이라는 말이 써 있어요. 충돌, 뭐가 충돌한 걸까요? 어깨가 이제 근육과 인대가 파열되면서 그 어깨 뼈끼리 충돌하는 거를 충돌하면서 이제 통증이 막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움직일 때마다 이거를 그래서 어 그런 말로 충돌 증후군이라는 그런 단어를 써가지고 진단명을 붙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부상병으로 보면 견봉 쇄골 관절염이 있어요. 당연히 이게 인대 파열되고 나서 우리가 대부분 그 염증이 동반되기 마련이거든요. 염증이 생기면서 또 유착이 생기고 유착이 생기면서 또 끊어지고 뭐 이렇게 약해진 근육과 인대가 어 찢어지는 케이스들을 이제 어 같이 볼 수가 있는데요. 그리고 우측 견관절 회전근개 파열. 그래서 이 회전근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어깨 이제 다 이렇게 회전을 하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회전근 파열, 이게 다 동반돼 가지고 어 동일하게 이렇게 그 진단명이 여러 개 나오게 되는 겁니다. 그럼 여러분 이게 뭔 것 같으세요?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알고 계신 오십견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어깨를 이제 오랫동안 쓰다 보니까 그 어머님들이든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팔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오십 넘어가지고 이제 증상이 나타나면서 이런 뭐 통증을 겪게 돼가지고 할 수 없이 수술을 하게 되는데요. 파열된 걸 모르고 살다가 어느 순간에 퍽 하면서 이제 어떤 그 경미한 상해 같은 게 있을 때 보통 무거운 물건을 든다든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운동이나 스트레칭 뭐 잘못하다가 아니면 뭐 골프를 친다든가 과격한 운동을 하고 나서 보통 이런 증상들이 갑자기 발현돼가지고 이렇게 수술까지 하게 되시는 케이스들이 많아요. 굉장히 고통스러워 하시거든요. 팔도 올리지 못하고 뒤에 등도 못 긁고 막 이러셔가지고 수술을 하시는 케이스들이 많아요. 이거는 이제 근이나 인대나 이런 것들이 파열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 그림에 보시면은 이제 어깨뼈가 세 개로 이제 어깨 관절이 보면 빗장뼈, 어깨뼈, 그리고 위팔뼈가 이렇게 세 개가 맞물려 있으면서 우리가 삼백육십 도로 회전할 수 있게 어떤 근과 인대가 아주 복잡하게 네 개의 근육이 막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. 인대가. 그러면서 이게 어느 곳 하나라도 파열이 되면은 이제 굉장히 팔 쓰시는데 힘드신 케이스거든요. 그래서 어, 이게 이미 파열되고 나서 잘 모르고 지내셔가지고 어깨뼈들끼리 막 부딪혀가지고 통증이 있으면서 이 또 뼈가 관절염이 있어가지고 퇴행성 변화로 막 뼈가 자라가지고 점점 자라서 자라면서 계속 부딪히면서 또 뼈가 딱딱해지고 이래가지고 굉장히 막 그 고통스러웠던 케이스여가지고 이럴 때 이제 수술을 결정하시게 되는데요. 수술을 하려면 먼저 검사를 해봐야 되겠죠. 근데 이거는 뭐 엑스레이 찍어가지고 뭐 뼈가 이제 조금 더 튀어나왔다던가 아니면 이제 뭐 퇴행성 변화가 있는 거는 어, 관찰이 되지만 정확한 근건 인대 검사는 엠알아이 검사를 하셔야지 그 판단이 되셔가지고 이렇게 엠알아이를 반드시 찍도록 그 또 권유를 하는데요. 저번 시간에도 한번 이야기했지만 엠알아이가 이제 의료보험이 되냐 안 되냐 항상 그게 문제잖아요. 무조건 뭐 아프다 그래가지고 엠알아이가 가능한 건 아니고요. 실제로 관절 손상이나 인대 손상, 탈구를 포함해가지고 이런 증상들이 의심이 될 때만 그 엠알아이를 그 의료보험 혜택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. 무릎 부위 같은 경우에는 어, 반달연골이나 무릎 안에 유리체 등만 해당되고 타 부위는 이렇게 해당이 되지가 않아요. 그래서 뭐 어떨 땐 되고 어떨 때는 안 되나요? 뭐 이렇게 하시는데 의료보험이 안 되시면은 보통 삼십오만 원에서 한 사십만 원 정도 되는데 그 우리가 알고 있던 것처럼 의료보험이 되면 반은 우리가 부담하고 반은 공단이 부담하게 되는 겁니다. 이분 같은 경우에 진료비 영수증은 입원하셨을 때 입원 영수증만 내셔가지고 외래에서 아마 엠알아이를 찍으셨나 봐요. 그래가지고 엠알아이 영수증은 없는데, 그래서 엠알아이가 여기 진단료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아요. 그래서 영수증에 보시면 이분 굉장히 금액이 조금 나왔죠. 팔십이만 팔천육백구십 원밖에 안 나왔는데, 사실 어, 이제 여기서 조금 팁을 하나 말씀드리자면, 실제로 이분은 대학병원, 큰 병원에서 이제 진단을 받으시고 수술을 받으신 케이스인데, 저희가 뭐 관절병원이라든가 뭐 요즘에는 정형외과 그 전문 병원들이 많잖아요. 저희가 그 보험금 청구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런 영수증들을 많이 받아보면은 실제로 대학병원보다 검사비가 실-, 엄청 많이 나오는 케이스들이 많아요. 왜냐면 그 마취하기 전에 사전검사들을 조금 너무 과하게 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검사비가 많이 나와서, 다음번에 저희가 이제 척추 수술이나 무슨 뭐 무릎 수술 하신 케이스들을 그 대학병원이 아닌 병원에서 한 케이스들을 보시면은 실제로 검사비가 굉장히 많이 나와서, 여러 저희 구독자분들이 한 가지 팁이라 그러면 어, 좀 만약에 어깨 수술이나 이런 정형외과 수술을 하셔야 된다고 하면 대학병원에 가셔서 꼭 하셔야 되는 수술인지도 한번 확인하시고 실제 검사비하고 진료비도 한번 비교해 보시고 나서 병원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너무 과한 검사비가 나오면 실손의료비 가입이 돼 있으시면 모르지만 자기 부담금이 실제로는 어, 몇백만 원씩 차이가 날 수도 있거든요. 몇백만 원이라는 게 뭐 백만 원, 이백만 원이 아니고 삼백만 원에서 한 육백만 원까지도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 어깨 수술하시고 거의 천만 원 돈 내고 퇴원하시는 분들도 봤거든요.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아주 절약형으로 입원 진료를 받으신 거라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. 실제로 보면은 수술비, 그 진료비 영수증에서 토탈 합쳐가지고 진료비 총액을 보면은요, 어, 이백삼십삼만 원 정도 나왔어요. 그래서 이분은 비급여가 뭐 주, 약품비, 주사료 맞았던 거 하고, 그 다음에 치료 대, 치료 재료대 중에서 구만 사천 원 나왔던 거 정도밖에는 없고, 전부 다 의료보험 혜택이 되는 범위 안에서 치료를 받으셨어요. 이렇게 치료를 받아도 충분히 그 치료의 효과도 있고 좋은 건데, 너무 좀 더 환자한테 좋게 한다는 명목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떻게 과하게 진료비가 청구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꼭 유의를 하셔야 되고요. 그래서 자기부담금이 어, 급여 부분에서는 오십이만 이천 원, 전액 본인 부담에서 팔만 이천 원, 그 다음에 비급여 부분에서 한 이십오, 이십이만 원 정도 나오셔가지고 토탈 퇴원하실 때 팔십이만 팔천 원밖에 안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뭐 어깨 수술해야 된다, 무릎 수술해야 된다, 이렇게 수술비가 굉장히 많이 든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실제로는 여기서 엠알아이 비용까지 만약에 합친다고 하더라도 한 이십오만 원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이분은 퇴원하시기 전에 엠알아이를 안 찍으셨어요. 그리고 실제로 수술 끝나고도 외래에서 엠알아이를 찍지는 않으셨거든요. 그 대학병원 교수님들이 이야기하기에는 수술하고 나서 뭐 굳이 증상이 없고 잘 생활하고 있다면 엠알아이를 꼭 찍을 필요는 없다고 말씀을 하세요. 수술이 잘 된, 됐으면. 근데 이제 뭐 좀 개인 병원이나 그런 그 정형외과 전문 병원들에서 보면 꼭 수술 후에 엠알아이를 찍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경우들도, 그러니까 의사마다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물론 제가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비판적으로 말을 할 수는 없지만 그 치료비가 그래서 조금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두셨으면 합니다. 오늘 이렇게 진료비 그 어깨 충돌증후군 오십견 워낙에 수술을 많이 하시니까 진리를 많이 하시고, 또 어깨 수술 같은 경우에는 수술을 하나 안 하나 별반 차이가 없다 이래가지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도 많이 하고 돈은 얼마나 드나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랑 영수증을 실제로 보여드린 거고요. 제가 오늘 팁 중에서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? 그 큰 대학병원이나 거기서 꼭 수술을 받아야 되는지 한번 확인해보고, 대학병원 진료비하고 뭐 우리가 지금 동네 병원에서 받으라고 한 병원의 진료비하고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꼭 확인해 보시고, 요즘은 다 원무과 가면은 진료비, 수술비가 어느 정도 예상됩니다 하고 다 알려주시거든요. 그러니까 그 비용까지 다 확인해 보시고 그 안에서 예산을 세우셔가지고 어, 좋은 치료 받으시고 그 다음에 재활치료도 잘 받으셔가지고 건강하게 노년을 보내셨으면 합니다. 오늘 유용한 정보가 되셨으면 하고요.
다음번에 또 더 재밌고 유익한 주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